한 주간 신차 출시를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요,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두, 두 종의 차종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차량, 차량 차종, 네, 푸조가요, 전기 에스브이 앞세요, 앞서서요, 어, 친환경 시대를 연다고 합니다. 육 년 만에 신차로 국내 시장에 돌아온 올뉴 이천팔 에스브이는요, 디젤 버전, 디젤 버전과 어, 전기차 버전으로 각각 돌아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전기차 버전, 버전은요, 보조금을 적용해 삼천만 원대면 구입이 가능하도록 해 국내 시장에서 수입 전기 에스브이의 새 장을 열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 일단 푸조 이천팔 에스브이는요, 지난 이천십삼 년 글로벌 출시 이후 현재까지 백이십만 대 이상 판매된 푸조의 best-selling 모델입니다. 이천오, 이천십오 년에 국내 출시 당시에도 일주일 만에 사전 계약이 천 대를 돌파하는 등 인기를 끌었습니다. 육 년 만에 완전 변경 모델로 돌아온 올뉴 푸조 이천팔 에스브이는요, 가장 큰 특징은 추가로 추가된 전동화 powertrain입니다. 어, 푸조는요, Power of Choice 전략에 따라 단일 모델의 가솔린과 디젤, 이브이 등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한다는 방침이라 합니다. 그래서 차체 크기도 어, 기존보다 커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전장뿐만 아니라 전폭, 전고, 어, 전고가 조금 낮, 낮았지만 그래도 조금 그렇게 많이는 아닙니다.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낮았다는데 이제 좀 낮아지면서 더 크고 역동적인 자체 실루엣을 완성, 어, 완성을 했다 하고요. 어, 외관 디자인의 변화도 주목이 됩니다. 사자의 송곳니를 형상화한 엘이디 주안주행 등 삼각형 모양의 측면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 장식, 휠 하우스 주변의 무광 검정 패널 등이 좀 눈에 띄고요. 후면부도 사자의 발톱을 형상화한 full 엘이디 쓰리디 rear lamp를 적용했다 하고요. 어, 전동화 모델 이 이천팔 에스브이는요, 어, 전기차 전용 디자인 요소가 가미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차체와 동일한 색상을 반영한 전기차 전용 전면 그릴과, 그릴과 보는 각도에 따라 초록색과 파란색으로 보이는 전기차 전용 푸조 라이언 엠블럼, 그리고 좌우 펜더의 트렁크 이제 전기차 전용 이 모노그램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부는요, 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최신 아이코피 인테리어가 적용됐고요. 특히, 어, 뉴 푸조 이백팔부터 적용된 쓰리디 instrument cluster는요, 다양한 주행 정보를, 어, 입체적으로 표현해 운전자의 반응 속도를 영 점 오 초 남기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적용이 되었다 하고요. 어, 디젤 버전은 직렬 사 기통 일 점 오 리터의 블루 에이치디아이 엔진과 이에이티 팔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이 됐고요. 그래서 최고 출력 백삼십 마력, 최고 토크 삼십 점 육에 육 엠 킬로, 어, 킬로그램 엠로, 어, 복합연비 리터당 십칠 점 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전기차 버전은요, 최고 출력 백삼십육 마력, 최고 토크 이십육 점 오 킬로그램 미터의 성능을 갖추었다고요. 어, 완충 때는 이백삼십칠 킬로미터를 주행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백 킬로와트급, 어, 주-, 출력의 급속 충전기 기준 삼십 분 만에 약 팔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충전이 가능하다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푸조 그냥, 어, 디젤 버전에서 두 가지 trim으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알레르와 지티라인 두 가지 trim을 출시를 한다고요. 어, 또한 이제 전기차 버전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trim으로, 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일단 디젤 버전은요, 삼천이백사십팔만 원과 그 다음에 삼천오백사십오만 원, 그 다음에 전기차 버전은 사천오백구십만 원과 사천팔백구십만 원. 이게 이제 아까 전에 알레드 버전과 지티라인 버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차종 바로 아우디 코리아가요, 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 더뉴 아우디 큐 파이브의 고성능 모델 더뉴 아우디 에스큐 파이브 티디아이를 지난 삼 일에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가격은요, 구천백십사만 오천 원이고요. 이번에 선보이는 더뉴 에스큐 파이브 티디아이는요, 일상생활에서 폭넓은 용도를 커버하면서 스포츠카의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까지 겸비한 고성능 에스유브이라고 합니다. 아우디 S 모델은요, 아우디 브랜드의 고성능 모델 라인으로 레이싱 경험을 기반으로 모터스포츠의 디엔에이를 품은 독보적인 기술, 스포티함, 혁신적인 디자인을 실현하고 있다고 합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영 리터의 브이식스 디젤 직분사 터보차저 엔진과 팔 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를 탑재해 최고 출력 삼백사십칠 마력, 최토크 칠십일 점 사 킬로그램 M의 강력한 M의 강력한, 강력하고 스포티한 주행 성능을 발휘를 한다고 합니다. 제로백은 오 점 일 초 만에 불과하고요. 최고속도 이백오십 킬로미터, 복합연비는 리터당 십일 점 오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사륜 구동 쿼트로 시스템이 다이내믹한 코너링에도 운전자와 탑승자에게 승객에게 더욱 뛰어난 민정성과 안정성을 선보인다고 하고요. 어, 에스큐 파이브 뭐 와 관련된 이제 배지를 기본에 기본 모델과 차별점을 좀 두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외에는 뭐 조금 뭐, 음, 뭐 S 모델만의 좀 날카로운 느낌을 조금 선사를 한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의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주말 동안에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즐거운 금요일과 주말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